오, 저 오른쪽.
혁부!
패스지, 패스. 아.
혁부!
어, 재울이 왔어? 어, 언제 왔어?
아니, 뭐 영상이 삼 초 전이에요.
올릴 게 없고 지금 코로나잖아.
아, 그게 핑계죠, 핑계.
핑계?
핑계! 제가 가져오라는 잔디 축구화 갖고 왔어요?
잔디 축구화?
네.
갖고 왔지. 이거?
네.
조심히 다뤄. 십구만 팔천 원에 팔 거야.
오. 오. 잠깐만! 잔디 축구화가 있으니까 잔디 축구화 만드는 거 어때요?
아, 바로 그거네. 바로 그거야. 바로 갈까?
고!
레스콘 그게 아니야. 세워야 돼.
그게 뭔 소리야. 아이.
쓰지, 잘 봐. 쓸 거 같아, 안 쓸 거 같아?
안 쓸 것 같죠? 안 쓰죠? 오, 혁부!
바로 이거지.
오! 오, 혁부!
완총. 오케이. 축구공. 잔디. 해병대 머리 알아? 해병대 왜 살아? 필승! 어, 예, 저. 잔디.
한, 한 시간 걸리겠다. 여기, 여기 약간, 약간 나와 있는 부분. 와, 절반 다 있다.
이거 낭비되는 게 너무 많습니다.
빨리 굳네.
풀 부족 국가입니다.
물 부족 국가 아닙니까?
아닙니다. 잔디 부족 국가입니다.
잔디 부족 국가입니까? 오, 그것도 맞네. 브라질 가면 잔디 많은데 우리는 다 인조 잔디입니까? 왜?
어, 여기 민머리 있다.
오, 공이 안 보여. 공이 어디 갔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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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찾아봐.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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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어디 있어? 아! 야, 어때?
와.
와우.
와.
어때? 보여, 안 보여?
그냥 잔디야.
덤벼봐! 덤벼봐! Come on! Come on! 볼이 보이니? 내 다리 보여, 안 보여? 자, 헛다리? 그렇지, V자, V자. 그렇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저기. 발, 발, 드리블. 그렇지. 보였어? 그렇지. 어떻게 보였는지 물어볼게요. 볼이 어떻게 보였나요?
안 보였어요.
어떻게 보였어?
감각으로 뺏었어요.
야, 운동장 가볼까?
네?
잠깐! 좋아요가 오백 개가 넘는 순간 길루슈트를 풀세트로 입고 완전 위장한 축구, 위장 축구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오백. 지금 운동장에 왔는데요. 아, 잠깐 운동장에 왔는데 지금 운동장에 왔는데 제가 소개해 보겠습니다. 일단 반응을 볼게요. 이게 축구공이 어떤지.
어, 이거 그, 그 뭐냐, 그거. 그, 친홍천, 아니, 친홍천이래. 그, 호수공원.
호수공원.
그, 내 친구 나온 거.
그때 그 화성을
짠!
어, 뭐야?
어때? 어떤 것 같아?
지렸다.
그, 과학 시간에 배웠던 뭐였지?
응.
그 무슨 기계 있었는데.
너 같은 거?
이게?
이끼 빨, 이끼 빨아들이는 거?
이끼? 이끼 빨아들인다고? 너는 이거 뭐 같아?
어.
음, 진짜 뭐 같다.
자.
여기서 뭐예요?
짜잔.
뭐예요?
뭐 같아?
축구공이요.
축구공 같아?
네.
한번 차봐. 자, 느낌을 보겠습니다.
나도 잘래.
느낌 테스트. 오, 느낌이 어때?
어, 무거워요, 되게.
무거워?
네.
오케이, 오. 드리블부터 해. 다리 보여 안 보여? 다리 보여 안 보여? 다리 보여 안 보여? 내 다리 안 보이지? 오케이. Thank you. 그치? 알랭! 아, 안 먹었어. 덤벼라, 이 축구부. 축구 맞아? 오!
알!
제 다리가 안 보여서 공도 안 보이고 먹고 말았습니다.
응, 핑계.
뭐라고?
핑계.
네가 이겼다 치고 잘하는 데리고 와. 일단 붙기 전에 이거 어땠어?
어, 되게 미끄러웠어요. 이거 밟을 때. 알 각도 나오면 그냥 알, 알 넣고 못 넣어도 그냥 다시.
안 보이는 축구공, 잔디 축구공을 테스트하겠습니다. 공 맞춰도 한 점, 가랑이도 한 점. Let's go! 네. 자, 가자! 재훈이 가자! 붙자! 알 먹으면 안 돼! 빨리 딱 오므려!
아, 야, 잠깐.
그렇지! 자, 오케이. 좋았어. 예, 그렇지.
야, 니가 정말.
그렇지. 어. 오, 왜 이렇게 잘해? 야, 뭐야! 사이 패스.
그렇지.
저걸 만들었지만 지금 우리가 못 갖고 놀고 있어. 내가 할게.
아, 아. 교체, 교체.
나 지금 먹었어? 브이에이아르, 브이에이아르.
뭐 어쩌래요?
아직 이 점 남았잖아. Let's go. Hey, come on.
교체 안 해? 에이.
헛다리. 그 다음에 패스. 다시 이 점. 태훈아. 어, 패스.
아, 잠깐만.
빨리. 빨리. 이게 뭔지 알아?
뭐예요?
지알. 왜 지알이냐? 지나가다가 알을 먹었어. 지알. 오케이?
오케이.
오, 먹으면 안 돼. 태훈아, 먹으면 끝나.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형, 형이 아래 있어.
어! 어! Let's go! 자,
에이, 에이. 또, 또, 아래.
알랭. 그렇지. 오케이. 자.
이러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알랭. 공이 보였어요, 안 보였어요? 오케이. 진 거 인정하는 거야?
아니요, 한 판 더 하면 안 돼요?
한 번 더 하자고?
네.
아니, 저희 진 적 없어요.
진 적 없다고?
언제 졌어요?
한 번만 더 하게.
아! 네.
자, 진 거 인정?
인정.
이 축구공이 오늘 주인공인데 한 명씩 소감.
이거 되게 무거웠는데 어, 막상 하니까 그렇게 무겁진 않았어요. 어, 이 축구공은 세상에서 팔지도 않은데
공이 안 보여가지고 다루기 힘들었어요. 뭔가 되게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이거 만약에 시중에 판다면?
무조건 사야지.
살 거예요. 만 원 이하면 살 거예요.
만 원 갖고 이게, 이게 무슨 뭐 남겠니?
어, 백만 스물한 개의 미래를 보고 왔는데 언젠간 이런 공이 나오지 않을까.
내 공이 어디 있는지도 잘 몰라요. 장점은
음, 장점?
어...
단점은 공이 안 보여서 잘 모르겠고 장점은